반갑습니다. 스텔라루멘 홀더 여러분들, 윤태준 팀장입니다. 자, 스텔라루멘이 최근 일주일 동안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자, 이렇게 좀 반등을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지금 리플이 계속해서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스텔라루멘, 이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알피 리플에서 자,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이 리플이 좀 올려줘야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좀 그려줍니다. 다만 리플이 이 십 퍼센트 오른다라고 하면 자, 스텔라루멘은 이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시가총액이 가벼운 코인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 윗꼬리를 좀 남겨놓고 다시 한번 좀 내려온 상황인데, 자, 현재 지금 신규 진입이나 이제 좀 추가적인 매집을 좀 고민하고 계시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좀 계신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이 지지 매물대를 좀 쌓아주고 이 저항 구간을 좀 만들어줬었던 이 박스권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박스권 자리를 좀 보시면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윗꼬리, 이 아랫꼬리를 지금 다 달아주고 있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좀 확보하고 좀 강력하게 좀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우선적으로 단기적으로 좀 보셨을 때 자, 여러분들이 좀 홀딩 하셔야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뭐 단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이 육백 원짜리, 육백 원짜리까지는 좀 홀딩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자리는 좀 빠르면 이번 주 주말 내로 이 폭발적인 상승으로 좀 고점을 좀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스텔라루멘 주봉 차트를 좀 보셨을 때 지금 직전에 십일월 달 상승 구간에서 단 이 주 만에 약 오백삼십 퍼센트 이상 좀 길게 좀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좀 나왔죠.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도 이 육백 원 부근까지는 좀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이번 상승 랠리 좀 끝부분까지 좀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이제는 천 원 이상까지, 이 천 원 이상까지는 좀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최근에 많이 빠졌던 가격을 이 스텔라루멘 재단이 좀 직접 회복을 좀 시켜주기 위해서 이 토큰을 좀 매집을 하고 좀 소각을 시키겠다라고 좀 일정과 이 계획들을 좀 준비를 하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좀 감소시키고 좀 수급을 유도할 수 있는 이런 대형 호재를 좀 준비 중에 있고요. 자, 그로 인해서 좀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이번 일정을 좀 기점으로 해서 좀 폭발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게 엑스알피가 올라가면 좀 같이 올라가는데 현재 개인적인 호재까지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대응 전략이나 이 추가 타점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좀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런 미공개 일정까지 좀 시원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재단 목표가 보이시죠? 제가 작년에 이 스텔라루멘을 이런 목표가 일정 덕분에 좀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자, 일단 제 거래 내역을 한번 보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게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인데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좀 이렇게 좀 의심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자, 드래그도 되고 자, 위로 아래로 좀 움직이기도 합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을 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으로 좀 투자를 좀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좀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차트를 보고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우리 스텔라루멘 일단 지금 보시면 세력들이 목표가를 가기 위해서 좀 이렇게 좀 매집을 했죠. 이 하단에 이 거래량도 크게 들어오신 게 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이게 세력들이 좀 목표가를 좀 위해서 이 매집을 시작한 흔적인데요. 자, 일단 제가 작년에 이 세력 재단에서 좀 정보를 입수를 하고 그 정보에 입각을 해서 시월 달에 좀 진입을 했습니다. 자, 우선 이 거래 내역을 좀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매수를 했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매도를 했습니다. 자, 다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백삼십육 원에서 자, 십일월에 팔백이십칠 원에서 약 오백삼십삼 퍼센트 상승을 좀 가지고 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보세요. 백삼십 원, 팔백이십칠 원. 자, 보시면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 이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았다. 좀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정확한 일정을 좀 알고 있었으니까 저점에서 좀 진입을 했고 또 이렇게 어깨에서 좀 발라먹고 나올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결국 이 세력 재단들의 이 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재료와 일정을 좀 보고 들어가요. 자, 그래야 좀 손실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좀 보실 수 있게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 저점일 때 이렇게 계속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일 때 물량을 좀 많이 모으고 이 락업 해제가 되기 전에 팔아야지 바로 큰 수익 가지고 가실 수가 있잖아요. 자, 보시면 본격적인 상승과 이 매집이 시작되기 전에 구일날 삼백오십오 원에서 자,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시라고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충분히 저점일 때 제가 이렇게 매일 수익을 항상 극대화할 수 있도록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좀 실시간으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한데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스텔라 이렇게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좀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를 좀 발송해드리고 있고, 현재 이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이런 같은 호재나 타점들을 좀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문자라고 단 두 글자 좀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스텔라, 이 스텔라의 본격적인 상승 전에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 일봉 차트로 좀 봤을 때 이 삼백칠십 원, 이 삼백칠십 원짜리가 가장 적당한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좀 눌림목을 좀 만들어주고 이 삼백칠십 원 부분을 좀 지켜주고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게 보시다시피 여기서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좀 나왔어요. 자, 그러므로 단기적인 급등 이후에 이 매도세가 한번 눌러줬을 때 지켜줄 수 있는 자리가 이 삼백육십 원, 아, 삼백육십오 원, 이 삼백칠십 원 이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좀 타점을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편집 그리고 업로드 이렇게까지 하게 되면 이 가격 변동이 계속해서 좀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제가 대응을 좀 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백 퍼센트 무료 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실시간적으로 계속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좀 필요하신 분들은 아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자, 언제든지 좀 입장을 하셔서 투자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많은 정보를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스텔라맨 경우에 재단이 토큰을 직접 매집을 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이 일정과 이 계획을 좀 세워두면서 자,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고점을 좀 빠르게 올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번 일정들이 좀 발표되면서부터 좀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래도 이번에 좀 나온 단기적인 상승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알피, 이 엑스알피 리플을 좀 따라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호재 이 재료는 아직 반영이 안 된 자료다. 반영이 안 된 차트의 형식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번 입수한 자료는 자체가 이 보안이 유지가 돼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한 계획들이나 이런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좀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좀 블러 처리를 좀 해야 할 수밖에 없었고요. 자, 초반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위해서 중요 일정들을 좀 시원하게 말씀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런 미공개 일정들, 그리고 좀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올해 하반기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좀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좀 투명하게 공-, 오늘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스텔라루멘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까지 우리 실시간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이, 자, 아래 보이는 제 직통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스텔라, 스텔라라고 단 세 글자 좀 문자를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를 좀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자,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그리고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라고 단 두 글자 한 통 좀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알트코인 트레이딩에 성공하는데 꼭 필요한 두 가지 핵심 주제인 lockup 해제와 재단 매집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요소들인데요. 왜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에게 정보를 얻어야 하냐? 이 lockup 해제나 재단 매집 같은 이벤트들이 저희 커뮤니티에 먼저 공유가 되기 때문인데요. 자, lockup이란 코인 프로젝트에서 발행된 토큰을 일정 기간 동안 이 거래나 이동이 좀 불가능하게 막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왜냐면 초기에 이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 자, 그리고 재단의 물량들이 갑자기 시장에 풀리게 되면 이 상장 이후에 코인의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자, lockup 해제라는 것이 바로 이거죠. 자, 거래를 못하게 막아뒀던 물량을 제한을 좀 풀므로써 해당 토큰이 시장에 자유롭게 거래가 되는 그 순간을 의미합니다. 자, 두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lockup 해제 소식이 갑자기 들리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실제로 이 lockup이 해제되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소식이 좀 들리게 되는 그 순간에 뭐가 발생하냐면요. 사람들이 우선 기대를 하게 됩니다. 자, 그 기대감으로 매수를 하게 되고요. 이 코인의 가격이 급등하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lockup이 해제가 되는 순간 당연히 차익 실현이 벌어지면서 가격이 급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최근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유명했던 이런 솔레이어 사례이고요. 자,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랑 굉장히 큰 수익을 같이 얻어갔던 전설적인 종목이기도 하죠. 자, 총 발행량이 일억 토큰이었는데요. 자, 그 중에 상장이 되고 나서 이십일 퍼센트만 시장에 좀 유통 중이었는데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나머지 모든 물량이 쫙 풀리고 굉장히 가격이 좀 하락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자, lockup 해제 소식이 좀 풀렸던 그 시기가요. 자, 바로 사월 말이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 가량 가격이 좀 올랐고, 자, lockup 해제가 되면서 시장에 갑자기 물량이 좀 풀리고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하면서 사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던 이 솔레이어 주가가 천육백 원까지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던 그런 사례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 윤태준 팀장은 언제 이 정보를 얻었을까요? 바로 삼월 말인데요. 이때 제가 회원님들께 좀 매수를 좀 추천해드렸고, 그래서 이 솔레이어 하나만으로 이 루타, 삼 루타까지 좀 치셨던 이런 회원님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왔던 그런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에게 좀 일정이 공유가 되고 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그런 회원님들께 매수, 매도 목표가를 좀 잡아드렸다. 좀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단 매집인데요. 자, 대량의 코인을 좀 보유한 초기 투자자나 이 프로젝트 팀이나 이 기관 등을 의미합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저희가 고래라는 좀 표현을 많이 쓰긴 하는데요. 자, 이 재단들은 특정한 기간을 좀 미리 정해서 매수, 매도, 콜, 풋, 자, 이런 포지션을 좀 취하곤 합니다. 자, 당연히 시장이 낮은 알트코인의 경우 그 영향이 굉장히 크게 받아진다. 자, 아주 유명한 아비트럼의 사례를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삼천만 달러 상당의 좀 재단이 물량이 좀 유입이 되면서 폭등과 폭락이 엄청나게 발생했던 그런 역사적인 사례죠. 자, 보시면 십이월 달에 재단이 매집이 시작이 됩니다. 요때 좀 정보가 풀리기도 했고요. 자, 거래량이 폭등하는 것만 봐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약 일천 원 정도에 좀 거래됐던 이 아비트럼이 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었던, 그리고 좀 차익 실현이 좀 시작이 되면서 또 금세 천 원으로 좀 회귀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그런 사례인데요. 자, 그렇다면 저 윤태준 팀장은 언제 이 정보를 입수했냐라고 한다면, 자, 저는 십이월 달에 재단 매집 일정이 좀 나왔다라는 정보를 제가 시월 달에 좀 입수를 하면서 회원님들과 매집을 좀 시작을 했고요. 저 아까 보여드렸던 솔레이어만큼 이 루타, 삼 루타까지는 치지 못했습니다만 안정적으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는 걸어갔었던 그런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왔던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락업 해제와 재단 매집이 알트코인 가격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좀 보셨죠? 뭐 이런 이벤트들이 차트에 큰 움직임을 좀 만들어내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요, 이런 정보들이 전문 트레이더 커뮤니티에 먼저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무료 문자 성투라고 좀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모든 종목들에 대한 이런 정보들을 제가 미리 공유를 좀 해드릴 거다. 내부 정보를 좀 실시간 파악을 하고요. 상장 코인 락업 해제 일정과 이 재단 매집 일정을 미리 파악해서 이 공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보를 좀 바탕으로 매수 목표가, 일 차 매도 목표가, 이 차 매도 목표가, 그리고 손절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림으로써 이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고 손실을 좀 최소화하도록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저희들의 목표는 지금 채널을 일단 십만 명 이렇게 일단 키우는 데 있고요. 그래서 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무료 문자 성투라고만 좀 보내주시면 첫 번째로는 내부 정보를 좀 파악한 것을 바탕으로, 두 번째로는 매수 매도 목표가를 좀 문자로 혹은 텔레그램 방으로 좀 공유해 드리고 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제도 오늘도 이렇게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빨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